복된 목요일 아침입니다. 신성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에스라 4장 말씀입니다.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은 사로잡혀 갔다가 돌아온 사람들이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있다는 말을 듣고서 스룹바벨과 각 가문의 우두머리들에게 와서 말하였다. 아시리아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여기로 데려왔을 때부터 이제까지 우리도 당신들과 마찬가지로 당신들의 하나님을 섬기며 줄곧 제사를 드려왔으니 우리도 당신들과 함께 성전을 짓도록 하여 주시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그 밖의 이스라엘 각 가문의 우두머리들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당신들과는 관계가 없는 일이요, 주 우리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드리는 것은 우리가 할 일이요. 페르시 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은 오로지 우리가 할 일이요. 이 말을 들은 그 땅 백성은 성전 짓는 일을 방해하여 유다 백성의 사기를 떨어뜨렸다. 그들은 고문관들을 매수하면서까지 성전을 짓지 못하게 하였다. 이러한 방해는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다스리던 모든 기간뿐만 아니라 페르시아 왕 다리우스가 통치하던 때까지 이어졌다. 아하수에로가 왕에 오르니 대적들은 유다 주민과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는 글을 올렸다. 아닥사스다 때에도 비슬람과 미드르닷과 다브엘과 그 밖의 동료 관리들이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에게 글을 올렸다. 그 편지는 아람글로 적었고 번역이 되었다. 르훔 사령관과 심세서기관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는 상소문을 아닥사스다 왕에게 썼다. 그때에 상소를 올린 사람은 르훔 사령관과 심세서기관과 동료들과 그 밖에 디나 사람과 아바사 사람과 다블레 사람과 아바세 사람과 아렉 사람과 바빌로니아 사람과 수산 사람과 대 사람과 엘람 사람과 귀족 오스납발이 사마리아의 여러 성과 유브라테스강 서쪽 여러 지방에 이주시킨 민족들이다. 비가 엄청 많이 왔습니다. 오늘은 좀 길 것 같은데 비 피해 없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하루 건강하고 평안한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에스라 말씀 읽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4장 말씀을 읽고 있는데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 시작되었는데 성전을 재건하기만 하면, 성전 짓는 일이 허락되고 시작되기만 하면 성전이 금방 세워질 줄 알았는데 난관에 봉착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시기, 그 사이에 그 땅에 정착했던 이방 민족들이 성전 짓는 일에 관심을 보였고 함께 짓자라고 제안하게 됩니다. 아마도 그 성전 짓는 일이 매우 매력 있는 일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누어 가지자, 이 이권을 나누어서 누리자라고 하는 제스처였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큰 유혹이 됐을 것입니다. 이유는 너무 분명합니다. 이 땅에 이미 정착한 사람들이 있고 원래는 나의 땅이었지만 이 백성의 땅이었지만 거기에 거류하던 사람들과의 관계성, 여러 가지 이유들이 참 고민이 되었을 텐데 그들이 먼저 손을 내밀었기 때문에 유혹은 분명히 됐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시키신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할 일, 이스라엘 백성의 사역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들 스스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야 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타협할 수 없었던 것이죠. 결과적으로 우리가 단순히 생각했을 때 하나님이 맡기신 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의 일꾼으로 섰을 때 하나님이 밀어주실 것 같은데, 형통하게 하실 것 같은데 이 일은 끝내 중단이 됩니다. 3대에 걸친 여러 난관들이 있었고 결국에는 이 이방 민족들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간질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잘못된 오보라고 해야 될까요? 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 성전 짓는 일이 멈춰서게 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우리의 삶에 어려움들이 닥쳐올 때도 있습니다. 우리 삶에 불편함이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일입니다. 홀로 하나님 앞에 서는 일입니다. 멈춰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혹 예배 드리는 것이 내 삶을 망가뜨리는 일처럼 느껴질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손해보는 일처럼 느껴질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예배자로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끝내 이스라엘 백성은 성전 짓는 일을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결국에는 성전을 다시 재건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사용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앞에, 코앞의 일 때문에, 코앞의 어려움 때문에 우리가 예배를 포기할 때도 있습니다. 예배끈을 놓을 때도 있습니다. 이것이 맞다라고, 이것이 합리적이다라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신앙은 합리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은 이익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마땅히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득이 때문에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보내신, 나에게 능력 주신 하나님이 나를 예배자로 불러주시기 때문에 불러주셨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 하나님이 시키신 일을 잘 이루어드리는 백성으로 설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예배자로 세워주셨을 때, 우리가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정체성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뜻 가운데 걸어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살아가는 그런 칭찬받는, 빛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예배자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주의 자녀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내가 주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게 하여 주셔서 내가 도움을 받기 때문에 예배하는 건 아니라, 내가 이익을 얻기 때문에 예배하는 건 아니라 주님이 세워주셨으니, 주님이 불러주셨으니 마땅히 예배하는, 그래서 끝내는 주님의 뜻 가운데서 승리하는, 주님의 뜻 가운데 승리하는 예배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 승리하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